안녕하세요. 미래 대통령 허경영입니다. 내가 옛날에 이야기한 대로 딱딱 맞아 들어가죠. 왜 25년 전에 내가 결혼하면 1억, 애기 낳으면 3천만 원, 60세 이상 70만 원씩 매월. 왜 이런 거 이야기한지 알아요? 그렇게 해야만 여러분들이 장가가고 애기 낳고 우리나라 세계 최고의 저출산, 망국적 저출산 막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정확히 맞추셨어요.
비전을 우리 젊은이들이 말하라. 많이 오세요. 알겠죠?
금융실명제 폐지와 화폐 변경은 각각 지하경제 활성화와 지하경제 양성화로 보여지는 상반된 정책 같은데 허경영 총재님이 왜 이 두 개를 동시에 하려 하는지 궁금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되고 금융실명제를 폐지하면 지하에 숨은 돈이 은행으로 막 들어오게 된다. 금융소득제와 실명제를 폐지하면 돈을 은행에 넣을 때 공포심을 가질 이유가 없게 된다. 또한 금융실명제가 존재하면 아버지 재산을 알고 아들이 아버지 죽을 날만 기다리는 폐륜아가 된다. 이 금융실명제를 폐지하면 아버지와 아들 간 재산 문제로 인한 쓸데없는 싸움이 일어나지 않게 된다. 금융실명제를 폐지하면 조세가 올라가고 사업이 활성화된다. 허경영은 화폐개혁은 절대 하지 않으며 대신 대통령 되고 아주 중요한 화폐 변경은 할 것이다. 모든 화폐의 디자인을 변경한다. 모든 화폐와 동전의 디자인에 허경영 얼굴이 들어간다. 왜 화폐의 디자인을 변경해야 할까? 화폐를 변경하면 장차 대한민국이 세계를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 화폐 디자인을 변경하면 전국 각지에 숨어있는 지하자금을 단번에 모두 회수할 수가 있다. 화폐 변경으로 부패한 도둑놈들이 지하에 꽁쳐놓은 돈은 모두 회수되어 국민배당금으로 돌아간다. 결론적으로 지하자금이 모두 국민들 호주머니로 들어가게 된다. 현재 숨어있는 지하자금은 1천조 이상의 어마어마한 액수이며 이 회수되는 금액 하나만으로 국민배당금 1년치는 가뿐하다. 또한 허경영은 대통령 되고 서민들을 살리기 위해 양적 완화로 바로 1000조 정도의 돈을 찍어낸다.
양적 완화를 한다 해서 화폐 가치가 폭락하는 건 절대 아니다. 양적 완화로 화폐를 찍어내도 실제 유통되는 돈은 생각보다 많이 적다. 그래서 물가 상승은 약간밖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허경영 대통령 되고 국민들은 전부 웃는 얼굴로 바뀐다. 약간의 인플레는 경제를 살리는 원동력, 경제를 살리는 일은 허경영 같은 천재가 대통령 되었을 때 가능하다. 양적 완화와 국민배당금으로 대한민국 GDP는 허경영 이후 급상승하게 된다. 경제를 살릴 마중물은 금융실명제 폐지, 화폐 변경, 양적 완화, 그리고 국민배당금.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